후원 한번 한다고 언론이 갑자기 바뀌기야 하겠어요? 하지만 지나보면 알걸요? 매달 하는 후원이 언론을 어떻게 바꾸는지. 좋은 활동이 쌓인다. 좋은 언론을 만든다. 민주언론시민연합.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번에는 또 방송 모니터 보고서인데요. 방송 보도에 대한 우리 김제동은 원래 우리가 모니터하는 방송이 아닌데 전원책 씨 때문에 <laughs> 특별히 전원책 모니터로 지금 <laughs> 오신 거고요.
네. 특별히.
이번에는 김앤장 관련된 그 방송을 보도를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그래서 도대체 우리 방송 보도가 어떻게 했는지 동준 씨랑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네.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민언련 방송 모니터.
연결고리 특집.
너와 나의 연결고리 이건 우리 안의 소리. 너와.
네,
오, 연결고리 특집.
아, 오늘
오늘 제가 가지고 온 노래는
네.
너와 나의 연결고리.
유명하죠? 네, 맞습니다. 네, 일리네어 레코드의 연결고리라는 곡인데요. 이 연결고리가 누구에게 있느냐? 김앤장과 <laughs> 사법부에 있었다.
네.
음.
요런 내용입니다.
네. 자, 그 사법부 이야기, 그러니까 우리가 사법농단과 김앤장의 그 상황, 그리고 특히 김앤장이 그동안 했던 여러 가지 문제적 행태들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정리, 강제징용 재판 뭐 이런 거 가장 유명하죠. 이런 거 사실 이건 말고도 김앤장만 보도해도 한 3박 4일 3박 4일 보도해도 될 텐데, 그죠?
진짜 수두룩 빡빡할 텐데 진짜. 아유.
꼭 내년에는 김앤장 관련된 대박 보도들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게 잘 안 되는 게요.
음. 음.
우리 대부분의 언론사에 다니시는 분들의 뭐 가족이나 지인이나 뭐 해서 김앤장에 다니는 분이 은근히 많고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은근히 많습니까?
김앤장이 은근히 영향력이 언론에
아, 그래요.
아니, 그거는 이제
대한 장악력이 엄청 커요.
그런가요?
<laughs> 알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김앤장을 까는 보도가 잘 나오는 건 사실 쉽지
어.
음.
어.
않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공공연히.
아, 이거 하면 또 뭐 올해 보도상 이런 거 드려야겠네요.
네, 정말 중요한 방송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동준 씨랑 같이 이 이야기 좀 들어볼게요.
네.
김앤장과 이 사법부의 연결고리,
음. 음.
음.
요걸 누가 가장 먼저 지적을 했느냐?
음.
최근에 개편을 맞이한 방송사 하나 있죠?
어. YTN.
YTN. 네, YTN이 그래서 저희가 <laughs> 요것도 얘기를 했었는데, 이거 단독 보도가 아니라 그냥 최초 보도 아니냐, 뭐 그랬지만,
음.
속보, 속보.
네, 그런 속보 아니냐 그랬지만, 네, 그래도 YTN이 이걸 가장 먼저 보도를 했어요.
일보. 어.
이 내용이 뭐냐면, 보도명이 이건데, 검찰 김앤장 변호사 사무실 압수수색 이거였습니다.
음.
말 그대로 김앤장 변호사 사무실 압수수색 당했다.
음.
이걸 YTN이 최초로 보도를 했고요.
음.
이게 12월 3일이었습니다.
음.
그래서 요 압수수색 당한 배경이 뭐냐면, 김앤장 소속의 두 변호사가 일제 강제징용 소송 당시 양승태 대법원 측과 접촉해서 재판 지연에 관여를 했다.
음.
요 의혹이 터진 거라서 이걸 확인하겠다라고 해서 압수수색이 들어간 거예요.
음.
요걸 이제 YTN이 먼저 보도를 했고,
음.
보도 내용에 따르면은 검찰이 압수수색을 통해서 양승태 대법원이 김앤장 측과 수시로 접촉한 물증을 상당수 확보한 것으로 알려졌다.
음.
이렇게 보도가 나왔어요.
음.
그러니까 요것만 내용만 보면 사실 굉장히 큰 하나의 틀이 밝혀진 거죠. 저희가 지난번에 이 강제징용을 다루면서도 김앤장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설명드렸습니다만 그걸 이제 정말 검찰이 수사를 하겠다라고 나선 거고 물증까지 찾은 거예요.
음. 음. 음.
굉장히 빅뉴스죠.
음.
그리고 무엇보다 김앤장이 타이틀에 나왔다는 거는 이건 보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저희 방송 담당하시는 인턴분이 요 사안을 보고 쭉 모니터를 해봤어요.
네.
요 3일과 4일 이 방송사들이 이걸 어떻게 보도했나
음.
어.
음.
궁금하잖아요.
예, 예.
근데 분류가 딱 세 가지로 나온 겁니다.
음.
오.
첫 번째, 김앤장을 주제로 별도 리포트를 구성한 보도.
음.
음.
요렇게 방송한 방송사가 있었고, 그렇죠.
아, 김앤장을 딱 주제로 놓고 딱. 음.
타이틀 그냥
아.
음.
김앤장이 이렇게 당했다, 김앤장이 이렇게 했다.
어.
요걸
어.
바람직한, 잘한 거?
구성한, 네, 그렇죠. 네.
잘한 거.
응, 잘한 거.
이런 방송사가 있었고, 그리고 뉴스 제목에서 김앤장을 명시했거나
음.
음.
사법농단 관련 보도에서 김앤장 역할을 설명한 방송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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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런 방송사가 요런 방송사의 부류가 하나 있었고,
이건 당연한 거.
음.
그죠?
음.
정상적인 거죠.
<laughs>
여기까지는 그래도 정상적인 거죠.
예.
그리고 기사 내용에 김앤장을 단순 언급하거나
음.
음.
배경화면으로 김앤장 로고를 내보낸 정도 수준의 방송사가 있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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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조금 실망스러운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방송사들이 어디였느냐?
음.
첫 번째죠. 별도 리포트를 구성한 방송사 SBS와 YTN이었습니다.
아,
음.
네, YTN이 당연히 뭐 이거 본인들이 최초 보도했기 때문에 네, 이걸 더 추가
그래요? 어. 그러니까.
자세히.
취재해서 한 거죠. 그리고 SBS도 이걸 리포트로 구성을 했고요. 자, 이제 제일 나쁜 걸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렇지. 채널A TV조선.
하지만 청취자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예상을 하셨다시피 TV조선과 채널A는 맞습니다. <laughs> 그리고 중간 두 번째로 말씀드렸던 제목에서 명시하거나 아니면 관련 보도에서 김앤장 역할을 설명한 방송사가 KBS, JTBC, MBN.
음. 음. 음.
그럼 두 번째는 서로
음.
그죠.
포함 관계 아닌 거죠? 네네.
네, 별도의 리포트를 낸 방송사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음.
아.
SBS, YTN이었고요.
음.
음.
그리고 저희가 이걸 날짜별로 계산을 해봤는데 JTBC가 관련 보도가 두 건이었어요. 3일, 4일. 근데 두 건 다 별도 리포트는 아니었고
음.
음.
내용에서만 나왔고요.
음.
KBS도 요 한 건이 별도 리포트는 아니었고 내용에서만 나온 경우였어요.
음.
구체적으로 한번 보도가 어땠는지 설명을 드리면 먼저 YTN입니다.
네.
YTN이 가장 날카로웠어요.
음.
음.
요 보도에서. 물론 본인들이 어떻게 보면 그죠.
단독이니까.
단독이니까 그랬는지 그죠.
개편 첫날이니까 또.
힘을 많이 실어준 것 같아요, 여기에.
그렇지. 음.
그래서 YTN 보도명이 해결사 김앤장, 그들은 어떻게 권력이 됐나, 요거예요.
오, 좋다.
네, 그래서 요 내용이 뭐냐면
음.
사망자만 1,300여 명으로 추산되는 가습기 살균제 사태. 김앤장은 피해자 반대편에 서서 다국적 기업 옥시를 변호했습니다. 배출가스 조작 파동 당시엔 폭스바겐을, 외환은행 헐값 인수 사건 때는 론스타를 변호하며 따가운 시선을 받았습니다.
매출 1조 원, 국내 최고 로펌인 김앤장엔 돈만 되면 무엇이든 하는 자본과 권력의 수호자란 꼬리표가 붙는 이유입니다. 김앤장이 쌓아올린 성공 신화의 배경에는 이른바 힘있는 전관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김앤장은 수십억씩 연봉을 주면서 퇴직한 고위 법관과 검사, 행정부 고위 관료들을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박근혜 정부에서는 헌법재판소장과 외교부 장관, 여성가족부 장관, 청와대 공직기강 비서관 등을 배출하면서 청와대가 김앤장 출장소라는 비아냥까지 나왔습니다. 재계 저승사자로 불리는 공정거래위원회에서도 퇴직 공무원이 김앤장에 들어가 공정위 일을 수임하는 행태가 반복돼 국정감사에서 지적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 김앤장 출신 인사들은 주요 그룹의 사외이사로 대거 포진하고 있습니다.
이 사회 전체가 사실은 김앤장이 다 곳곳의 권력기관에 다 장악돼 있는 거죠. 청와대, 그다음에 사법부, 그다음에 재벌. 이러한 연대고리를 구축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김앤장이죠.
사법농단 수사로 법원 핵심부와의 노골적인 유착 의혹이 도마 위에 오른 김앤장. 과연 그 고리가 어디까지 이어질지 관심입니다. YTN 추맹입니다.
그리고 요게 3일 보도였는데 그 다음날 4일에는 뭘 얘기하냐면 윤병세 전 장관이 나옵니다.
음.
제가 지난번에 강제징용 판결 이 보고서를 할 때 윤병세 전 장관이 어떤 사람인지 설명을 드렸잖아요.
음. 네.
김앤장에 소속돼 있었고 고문이기도 했고 고문으로 있다가 정부로 넘어간 외교부 장관이 된 그런 사람이죠.
음. 음. 음.
그래서 YTN 보도명이 이겁니다. 따옴표를 치고 윤병세 전 장관도 김앤장 수시로 접촉.
음.
요거였어요. 그래서 요 내용이 뭐냐면 당시에는 공직자였죠.
아, 네.
공직자였던 윤병세 장관이 김앤장 고문들과 수시로 접촉했다. 계속 만났다.
음,
그러니까 이 김앤장이 법조계뿐만 아니라 말 그대로 외교부까지 영향력을 뻗치고 있었다. 뭐 당연한 거죠.
음.
근데 김앤장 출신의 외교부 장관이었으니까.
그러니까.
네, 근데 그거를 구체적으로 증언들을 나열을 하면서 이걸 찾아낸 겁니다.
음. 음. 음.
윤병세 장관이 만났다. 막 고문들 계속 만났다.
음.
이런 식으로 지적을 한 거예요.
음.
이번 보도에서만큼은 YTN이 가장 날카로웠다.
음.
이렇게 그러니까 YTN이 지금 이제 3일 개편을 해서 뭐 노종면 앵커가 들어간 더 뉴스 막 이런 거 하고 있잖아요.
어, 좋네. 네. 음. 음.
그리고 저희 인턴분께서 굉장히 유심히 본 게 뉴스나이트,
음.
음.
YTN의 저녁 종합 뉴스라고 볼 수 있는 뉴스나이트에서 잘 생각해 보시면 여러분 7개 방송사의 여성 앵커 위치가 어디 앉는지 아시나요?
아. 음. 음. 오른쪽이었나요?
오른쪽에 앉죠. 다들 오른쪽에 앉거든요.
그거, 그쵸. 근데 이거 보는 방향에 따라 다르긴 합니다.
다들 오른쪽에 앉거든요.
네.
네, 그죠. 근데 유일하게 YTN이 이 개편을 하면서 여성 앵커 자리를 바꿨어요.
네.
여성
음.
아,
앵커 왼쪽에 앉거든요.
음.
그 TV를 보는 사람 기준으로 왼쪽으로.
그죠?
네.
네네.
TV에서.
화면 기준으로 왼쪽에 앉은 겁니다.
아, 진짜요? 오.
음,
그래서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뭔가의 변화를 조금씩 더 추구한 모습들 보였어요.
음,
예.
음.
근데 또 똑같지 않아요? 근데 남자 아나운서의 나이가 많고
사실 네. 뭐 근데 어떻게 보면 지금까지 가지고 있었던 뭔가 고정관념 같은 네, 뭐 그런 걸 한번 깨뜨린다라는 의미.
살짝 튼. 알겠습니다.
아니 근데 보니까 그거 말고 다른 거는 나이 차이가 여자 앵커가 많은 데도 있고 왔다 갔다 이렇게 해가지고 그거를 비율을 다 조절을 했더라고요 보니까.
안 봐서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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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그러면 뭐.
음,
네, 그래서 YTN이 이런 식으로 변화의 모습이 보였다.
음,
보도에서도 조금씩 나타나고 있다.
음.
앞으로도 좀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전원책이 나왔어 또.
아, 그죠. <laughs>
아, YTN에서요?
<laughs> 어, 에이,
<laughs> 그것도 좀 넣어주시면 안 됩니까? 뭐 재밌는 거 있으면.
나 넣을 거야. 짜증나.
아, 네, 그리고 잘한 방송사가 한 군데 더 있었죠.
음.
SBS입니다.
SBS 잘해 요새.
SBS도 네, SBS가 정말 치고 올라오고 있죠.
어, 민족 정론이야.
네.
<laughs> 민족적 논지까지.
<laughs> 그렇게까지 가나요?
너무 쉽게 주는 거 아닙니까? 너무 그
네.
아니 요즘에 하는 거 보면 SBS는 민족 정론을 할만해요 진짜 잘해.
타이틀을? 좀 더 지켜봐야죠. 네. <laughs>
그래서 SBS도 김앤장을 주제로 별도의 리포트를 냈는데 보도 제목이 뭐냐면 청정법 모두가 김앤장 사람들 요거였어요.
아,
딱 이 정말 핵심을 찌른 거죠.
야,
잘 보여줬네.
청와대부터 다 김앤장 사람들이었다.
음, 음,
이렇게 핵심을 찌른 거잖아요.
무섭네.
그래서 청와대에는 누가 있었냐면 곽병훈 전 법무비서관이 있었고, 그리고 외교부에는 윤병세 전 장관이 있었고, 그리고 사법농단 당시에 이 행정처, 법원행정처에 있었던 사람들이 나오고 나서 어딜 가냐면 김앤장으로 가요.
음,
아.
<laughs> 연관관계가 있잖아요. 왜 가는 걸까? 여기서도 연결고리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구조가 구성돼 있고 이런 식으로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한 거다라는 걸 딱 지적을 한 거예요.
음,
그래서 SBS 같은 경우 SBS 보도를 보면 아, 이런 문제가 있구나. 그래서 법조 비리가 발생해서 이걸 끊어야 되는구나 라는 걸 딱 알 수 있게끔 보도를 구성한 거죠. 이 다음으로 얘기해볼 방송사들은 저희가 실망스럽다라고 했던 그 방송사들입니다.
음, 음, 음,
채널A와 TV조선 이 둘은 어땠는가?
음, 음,
이 둘도 뭐 예상되는 바 그대로입니다. <laughs> 채널A 보도명은 양승태 강제징용 변호사 직접 만나 <laughs> 요거고요.
음,
강제징용 변호사 여긴.
네. TV조선은 사상 첫 전 대법관 2명 구속영장 청구.
음.
완전히 핀포인트를 맞춘 데가 다르죠. 네.
대법관만.
김앤장은 아예 없어요. <laughs> 그래서 설명도 똑같습니다.
어,
양승태 당시 대법원장이 강제징용 전범기업의 소송을 대리한 김앤장 한모 변호사와 단둘이 만나 정황을 포착했다.
음.
그래, 김앤장 언급했네요.
그래도 김앤장이 나왔죠.
나왔네.
네. 그리고 일제 전범기업 소송을 대리한 법무법인 김앤장 소속의 변호사와 양승태 전 대법관이 직접 접촉한 정황도 확인해 구속영장에 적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렇게라도 근데 그래도 이 둘은 네, 신기하게도 그 김앤장을 얘기를 했어요.
김현장이 나오네 그래도. 어.
하지만 보도명 그리고 어디에서도 김앤장이 얼마나 나쁜 짓을 했고 어떤 연관관계를 가지고 있고 이런 내용이 없는 겁니다.
음. 음. 음.
자, 제가 보기에 이 전관비리 관련된 이런 얘기들 이런 것들에 있어서 언론이 일단은 침묵하지 말아야지 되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너무 이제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아요.
음.
그리고 어찌됐든 일본에 대한 우리 국민의 정서나 이런 것을 생각했을 때 사실 김앤장이 한 행동은 반이성적인 <laughs> 행동이거든요.
음. 음. 그죠.
예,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의 그 법조 집단으로서 이 그 로펌으로서 이렇게 하는 것은 진짜 말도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이번만이라도 이 사법농단 사건에 대해서 제대로 보도를 하고 그리고 특히 김앤장 문제는 앞으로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명명백백하게 밝혀야 될 주제들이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이것들을 좀 제대로 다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